네, 안녕하세요. 오늘 탈색의 모든 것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살롱에이 김포점 네, 한스 원장입니다. 네, 오늘 교육은 크게 어, 네 가지 섹션으로 구분했고요. 첫 번째는 탈색약과 산화제, 그리고 두 번째는 탈색약의 주성분에 대해서, 그리고 세 번째는 탈염제에 대해서, 그리고 네 번째는 손상 없이 탈색하는 법으로 나눠놨습니다. 네, 첫 번째, 탈색약과 산화제입니다. 탈색을 잘 하려면 어, 탈색약과 산화제의 상관관계를 알아두는 게 좋은데요. 탈색은 산화제가 밝게 하는 게 아니라 일제인 탈색약 성분이 모발을 밝게 하는 거예요. 높은 산화제를 썼을 때 어, 탈색이 좀 더 밝게 되는 경우가 있다 보니까 어, 산화제가 밝게 해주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, 그 산화제는 그냥 탈색약의 화학 반응을 더 강하게 해주는 그런 용도지, 그 산화제 자체가 탈색을 밝게 만들어주는 거는 아니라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두 번째는 탈색약의 주성분인데요. 우리가 탈색약의 주성분을 뭐 조금은 알아야 탈색이 어떤 메커니즘으로 이루어지는지 이제 알 수 있는데, 탈색약의 주성분은 과황산 칼륨, 과황산 나트륨, 과황산 암모늄, 이렇게 세 가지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어요. 여기서 이제 좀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게, 어, 과황산 나트륨. 우리 좀 짠 거 많이 먹으면은, 짠 게 보통 나트륨이잖아요. 많이 먹으면은 막 다음날, 어, 물이, 물이 엄청 생각나잖아요. 막 물 많이 먹고 싶고. 그러니까 나트륨 자체가 물을 빠, 빨아들이는 역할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탈색약은 삼분의 일이 나트륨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물을 이렇게 빨아들이는 그런 역할을 많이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염색제는 뭐 비율이 산화제와 비율이 일 대 일, 뭐 일 대 일 점 오인 반면에 탈색약은 뭐 일 대 이, 일 대 삼, 뭐 많게는 일 대 사, 뭐 요렇게 믹스를 많이 하잖아요. 그 이유가 바로 나트륨이 들어가 있었기 때문이에요. 네, 그리고 두 번째로 알아두면 좋을 성분이 과황산 암모늄이라는 성분인데요. 이 과황산 암모늄은 굉장히 모발을 밝게 해주는 표백작용이 있는 그런 성분이래요. 그래서 이 탈색약 자체가, 음, 모발에 있는 멜간, 멜라닌 색소를 싹 다 빼주고 그런 색소 자체를 싹 다 파괴시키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 암모늄이, 어, 절대적으로 그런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요 성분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는 요 다음에 설명해드릴 탈염제 때문에 이런 성분을 또 얘기한 거거든요. 네, 다음 탈염제로 한번 넘어가도록 할게요.
예, 다음은 말씀드린 대로 탈염제입니다. 탈염제. 탈염제는 우리가 많이 쓰는 그런 제품은 아닌데 아무래도 이제 앞으로는 많이 쓰이게 될 제품이지 않을까 싶어요. 그 탈염제는 탈색이랑 달리 이제 탈색은 모발 안에 있는 뭐 멜라닌 색소라든지 그냥 잔여 색소 자체를 전부 다 제거한다면, 탈염제는 인공 색소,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어, 기존에 염색했던 그런 색소, 그런 것만 없애는 거예요. 그러니까 탈색은 모발 자체를 밝게 해주고 뭐 인공 색소든 뭐든 그냥, 그냥 전부 다, 어, 다 파괴를 시키는 거예요. 근데 탈염제는 그런 멜라닌 색소 같은 거는 최대한 건들지 않고 모발 자체의 색깔을 확 밝아지지 않게 하면서 기존에 염색했던 그런 색소만 제거해주는, 어, 그런 제품이고요. 탈색약과 성분이 똑같아요. 과황산 칼륨과 나트륨으로 만들어졌는데 이게 딱 아까 말한 대로 암모늄만 없어요. 과황산 나트, 과황산 암모늄만. 그러니까 확 밝게 되진 않아요. 이제 그 암모늄이 빠졌다는 것 자체가 밝게 되지 않으니까 당연히 손상도 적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블랙 빼기 할 때 굉장히 용이해요. 버진 헤어 자체를 크게 밝게 해주지 않으면서 그다음에 기존에 뭐 블랙으로 염색을 했던 그런 색소를 좀 빼주다 보니까 뭐 아주 밝게, 어, 블랙 빼기를 할 때 아주 밝게 하실 분이 아닌 이상은 탈염제를 이용을 하면은 조금 더 그 탈색보다는 약간 더 쉽게 갈 수 있는 그런 장점이 많아요. 그러면은 요렇게 배운 걸 가지고 가장 적게 손상을 주면서, 어, 탈색을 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, 어, 탈색을 할 때 네, 열 처리는 절대 금지입니다. 탈색약 자체에서 발열 성분이 굉장히 많이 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추가로 열 처리를 한다는 것 자체는 거의 뭐 사망 선고랑 다름없어요. 모발에 대해서 그냥 사망 선고 정말 말 그대로. 그리고 두 번째, 약은 일반 염색약보다 훨씬 두툼하게 발라주는 게 좋아요. 탈색약 자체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발열 성분이 강하다 보니까, 어, 약이 금방 마르게 돼 있어요. 그리고 탈색약 자체에 나트륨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수분을 쫙 빨아당겨요. 그러면 탈색약은 발열 성분도 있고 그 다음에 나트륨 때문에 물을 쭉 빨아들이는 성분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두툼하게 바르지 않는 이상은 너무 쉽게 건조해져요. 그 건조해진다는 것 자체는, 어, 머리가 이제 상한다는 그런 의미가 되죠. 그리고 그 건조해진 상태에서 그냥 건조만 해주면 되는데 이 탈색약 자체가 발열 성분 때문에 계속 또 뜨거워지면서 건조해지니까 모발의 손상이 굉장히 심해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탈색약은 마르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두툼하게, 좀, 어, 심할 정도로 두툼하게 발라줘도 괜찮아요. 이제 그만큼, 어, 요금은 더 받아야겠죠. 네. 그리고 세 번째는 그 마르지 않게 도와주는 거예요. 미스트를 꼭 해줘야 돼요. 열 처리는 금지지만 어, 미스트에도 열이 나오지 않나요? 뭐 미스트에도 열이 나오지 않나요? 할 수 있는데 뭐 미스트에 있는 열 정도는 괜찮습니다. 이렇게 적당히 밝게 해주고 그 다음에 건조해지지 않게 도와주는 거니까 미스트는 해주는 게 좋아요. 그리고 미스트 처리를 하면은 저는 최대 탈색을 한 시간 보는데 아무 문제 없습니다. 한 시간까지 있어도 뭐 약이 마르지 않는다면은 크게 뭐 그 정도 시간은 방치하셔도 상관없으세요. 그리고 중간중간에 그 피피티 좀 이왕이면은 좀, 어, 굉장히 원액에 가까운 정도의 고함량 피피티를 뿌려주는 게 좋아요. 그러면은 탈색약 자체가 생각하는 생각은 탈색약이 어, 나는 멜라닌 색소랑 뭐 그런 또 머리 안에 있는 모든 걸 다 파괴를 해야 되는데 중간중간에 이런 단백질들이 들어가니까 자기가 계속 할 일이 있는 거예요. 뭔가 어, 나 파괴했다 생각했는데 어, 또 파괴할 게 남았네 하고 한 번 더 작용하게 되고, 파괴할 게 어, 분명히 내가 다 파괴했다 생각했는데 또 영양제가 들어가니까 또 파괴하게 되고, 그래서 머리는 손상은 없이 굉장히 색깔은 밝게 나와요. 어, 이렇게 중간중간에 피피티를 너무 탈색약이 뭐 탈색이 저해될 정도로 많이 뿌려주는 거는 그건 아니지만 그냥 가볍게 전체적으로 좀 뿌려준다면 뭐 일, 이십 분 간격으로 계속 뿌려준다면은 한 시간까지 탈색을 봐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헹구기 전에 뭐 물이 닿기 전에 이제 버퍼 뿌려주면은 뭐 더할 나위 없이 좋으니까요. 뭐 마무리는 다 하는 대로 염색이나 뭐 펌이나 뭐 이런 거 끝나기 전에 모발 피에이치를 돌려줄 수 있도록 예, 버퍼를 좀 뿌려주는 게 좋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오늘 탈색에 대해서 이렇게 좀 설명드려봤는데 유용하셨는지 모르겠네요. 네. 어, 시험 준비 동안, 시험 준비하신다고 다들 고생이 많을 텐데 끝까지 열심히 하셔가지고 좋은 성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살롱에이 구점 박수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